해봅시다. 이십오 회. 구월달 쳐봐야 알겠지 뭐. 하여튼 뭐 이 숙제는 난이도를 조금 낮출 겁니다. 일단 만약 구월이 어려우면 계속 어려운 거 하고, 구월이 조금 쉽게 나오면 모의고사 수준을 조금 낮추겠어. 이게 제 국내 나온 것 중에 이게 제일 어려우니까 너가 이걸 소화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다. 사의 디귿은 모르면 안 된다. 너 연직 방향의 온도차가 크다. 이걸 다른 말로 대류죠, 대류. 근데 이게 뭐 대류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하, 묘하게 그림이 있지. 별 바깥쪽으로 나가는 A가 뭐겠노? 복사겠지. 맞다, 얘가 별 밖으로 나가는 건 복사잖아. 그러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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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B가 대류인 거지. 요 B, 요, 요 밖에. 그래서 B는, B는 대류다. 좋은 문제입니다, 방금. 육 번은 별거 아닙니다. 육 번의 디귿은, 자, 누가 일월 달이게? 눈이 오니까 반사 잘 되지. 나가 일월 달이지. 가가 칠월이죠? 뭐 칠월이니까 당연히 가가 뜨겁겠지. 별거 아니다. 아니, 눈이라 안 하고 생긴 황사랑 해도 안 됩니까? 뭐 그래도 됩니다. 나를 눈이라 생각해도 되고, 뭐 이거는 뭐 사막이니까 비가 뭐 일월달 비 안 오잖아요. 그럼 눈이나 사막은 반사를 잘하거든. 그래서 나를 그 눈의 반사라 생각해도 되고 사막의 반사라 생각해도 된다. 아마 사막이 더 적당하네. 왜냐면 칠월 달에도 비가 오니까. 어, 음, 그렇네요. 음. 자, 넘기시고요. 육 번 문제는 뭐 별 좋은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팔 번 괜찮다. 팔 번. 팔 번은 나온 적이 있느냐? 어, 기억 안 납니다. 기억 안 나는데 교육방송에도 있고 하니까 뭐 당연히 모르면 안 되겠지. 아마 나온 적 있을 겁니다. 이게 이런 스타일의 문제. 아, 근데 선생님 X에서 P로 갈수록 나이가 많아지는데요. 여기로 갈수록 나이가 많아지려면 해령이 여기 있어야지. 그래야 여기로 가면서 나이가 많아지지. 맞지? 근데 P에서 X 다시 가는데 역시 나이 많아지지. 그럼 또 해령이 여기 있어야 돼. 근데 해령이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이게 좋은 문제지. 누가 더 나이 많느냐 하면은 Y 쪽이 더 나이가 많아요. Y가 나이 많아야 되니까 이게 더 멀어야 돼. 이건 좀 더 가까워야 돼.
문제 참 좋지. 그래서 좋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해령이 어, 여기 어리니까 조금 나이 해령과 가까워야 되고 나이가 많으니까 해령이 좀 더 멀리 그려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 이 정도 할 수 있어야 되냐? 이 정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딱 이게 이제 수능 수준의 문제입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이거 약한 사람 한번 연습해라. 구 번은 그냥 뭐 이 점짜리로 암기 과목이죠. 그래서 너무나 유명하다 이가. 대륙의, 대륙의 대명사. 부산이 뭐야? 부산이 선상지잖아. 여기, 여기는 선상지가 아니죠. 센텀은. 센텀은 선상지가 아닌데, 저기 장산이나 저, 어, 산 밑에, 부산은 산이 팔십 퍼센트잖아. 그러니까 부산은 전부 다 선상지야. 산에서 흘러내린. 그러니까 육지 대표 선상지. 그 다음에 전이 외워야 돼, 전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 광안리 해운대 같이 바다도 아니고, 바다도 아니고 강도 아니다. 삼각주. 이거 외워야 됩니다. 이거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 책에 그 C가 삼각주제, B가, B가 선상지 뭐 이렇습니다. 어, 십 번. 십 번은 진짜 이제 진짜 틀리면 지만 틀리는 거야. 도저히 못 외우겠으면 쌤 뭐랬어? 그 행운의 편지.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되어 어, 뭐 친구한테 열 통 안 쓰면 뭐 부모가 죽고 지랄 이상한 옛날 그런 편지 있었지. 영국이 여기 있거든. 북대서양 심층수가 영국 쪽에서 시작해요. 그리고 어디서 용승해? 인도에서 용승하고 다시 북태평양에서 용승합니다. 굳이 번호를 붙이면 이 번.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타고 말레이시아 지나서 아프리카 지나서 다시 돌아가요. 이건 표층이에요. 표층 삼 번. 이거 뭐, 이거 솔직히 외우면 푸는데 뭐. 자, 빨리 해봐봐. 어, 그러면 선생님, 그래도 모르겠네요. 뭐야? 깔아앉는 거는 대서양밖에 없어. 그러면 남극에서 올라가는 거는 용승이단 말이야. 그럼 딱 그림 보면 북극에서 깔아앉는 건 누구밖에 없어? 니은. 니은이 대서양 아이가. 북에서 가라앉는 건 니은밖에 없잖아. 기역은 안 가라앉잖아. 오, 그러면 기역은 인도네요. 그렇지. 그리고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남극 순환류와 여기 심층수가 방향이 같습니다. 우연찮게, 우연찮게. 그래서 니은의 남극 순환류와 심층수의 방향이 우연찮게 같다.
참 좋은 문제였습니다. 이건 좋은 문제다. 십 번은 십 번 좋은 문제. 십이 번은 뭐 별거 아니야. 십이 번은 항상 호주가 따뜻하니까 십이 번 제끼고, 십삼 뭐 이런 게 수능형이다. 야, 우리가 아무리 외우는 거 안 한다 해도 흔한 이유는 외워야지. 흔한 이유. 예의지, 예의. 이 정도는 외워야지. 그 밑에 뭐야? 반서막. 이름 다인교. 이건 예의지. 이 정도 외워야지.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결론 이제 다시는 안 한다. 지구에서 얘들이 왜 새카매? 이래 왜 알아? 이유 있게 왜 알아? 자, 현무, 돌하르방이 새카만 이유는 뜨거워서 철이 많이 녹았기 때문이다. 그럼 지구에서 뜨거운 곳은 해령과 열점밖에 없다. 이게 끝이지. 그럼 왜 부산은 왜 화강암으로 돼 있느냐? 얘들은 철이 없다. 밝다. 그럼 밝으려면 에스아이오투 많아야 된다. 근데 얘는 저온에 녹는다. 그럼 어디냐? 얘가 대륙이지, 대륙. 대륙은 저온에서 녹으니까. 그냥 요거 두 개가 섞이면 안산, 이게 해구, 해구 베니오프 아이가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왜 이걸 다시 위아래로 나눕니까? 위는 뭐요? 내자로 외아라 했지. 화산 분출. 마그마가 밖으로 티 나가는 거고, 요 밑에는 마그마가 고이는 거다. 심성관이. 그래서 딱 보고, 어, 뜨거울 때 만들어졌네? A가 반려. B는 안산. 너무 쉽네. 껌이네, 껌. 그러면 나에서, 어? 알갱이가 크니까. 알갱이가 크다는 뭐야? 알갱이가 크다는 말은 그 통 안에 개수가 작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실선, 실선이, 실선이 반려지. 생각해봐봐. 알갱이가 크거든. 이걸 어려운 말로 조립이라지. 거칠 조자. 이건 알갱이 작거든. 세립하다, 세립. 그럼 우리가 지금 다 삼백 킬로미터 나간다 생각해봐봐. 그럼 우리 교실 안에 알갱이가 몇 개 안 되지. 근데 우리가 키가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 그럼 교실에 많이 들어올 수 있지. 아, 이거, 이거 쉬운 겁니다. 이거 틀리면 안 돼요. 어, 선생님 십사 너무 암기한 거 아닙니까? 잘 됐다. 우리가 뭐, 야, 이거 잘 친다고 수능 잘 치나? 그냥 내용 정리하려고 학원을 다니는 거지. 그래서 십사는 이번 기회에 몰랐던 사람 빨리 외워. 자, 이게 뭐야? 닫힘. 이게 뭐야? 평탄. 뭐 이렇게 계속 하시는 게 이게 열림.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현재인데, 정말 놀랍게 실이 우주나이는요, 빅뱅 시기가 달라요. 그래서 닫힘이 우주나이가 제일 짧아.
그럼 열리는 빅뱅을 좀 더 멀리서 했어. 그럼 열리는 우주 나이가 많아. 이거 너무 유명한 거라 모르시면 안 됩니다요. 그러면 진짜 이해 안 되는데 선생님, 이게 현재까지, 현재까지 평균 속도, 그리고 속도의 정의가 뭐야? 시간분의 거리거든. 거리는 똑같아요. 근데 시간이 누가 짧아? 한번 보소. 닫힘이 시간이 짧아. 그래서 속도가 제일 빨라요. 믿을 수가 없지. 그래서 이건 정말 신기한 거니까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에 현재까지의 평균 속도가 가장 큰 A가 닫힌 우주예요. 우마야 어렵네요. 어려운 게 아니고 요거 외워야지 요거를. 그래서 large A가 아 닫힌 우주다. 왜냐면 빅뱅 한글로 적어줄게. 빅뱅한 시기가 다 다르거든. 그래서 요, 요게 제일 시간 짧으니까 large A가 제일 평균 속도가 빨라요. C, large C, large C가 지금 요 열린 우주입니다. 요래 돼 있네요. 답이 참 웃기지. 자, 끝났다. 십오 약간 좋으면서 어렵다. 십오는 개인적으로 참 좋은 문제인데, 참 좋은 문제인데 약간 난이도가 있습니다. 십오 한번 보실까요? 어, 십오가 왜 난이도가 좀 있냐면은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내가 주계열에서 너 덩치 큰 애들 빨리 죽는 거 알지? 빨리 거성되고 빨리 백색 왜성되니까. 근데 너가 한번 생각해봐. A, B 중에 누가 블랙홀 될 가능성이 많겠노? 블랙홀. 덩치 큰 애가 빨리 블랙, 이래, 이래 되면 백색 왜성인 거 알고, 이게 블랙홀 될 가능성이 많지? 뭐 이거는 그냥 뭐 그냥 백색 왜성. 근데 둘 다 백색 왜성 되면 얘도 백색 왜성 되고 얘도 나중에 백색 왜성 돼요. 그래서 이게 좀 웃기지? 만일 질량이 크면 클수록 블랙홀은 작잖아. 그래서 이거 이번 기회에 몰랐던 사람 알아두세요. 주계열 중에 덩치가 크면 클수록 블랙홀이 된다. 이걸 외워. 근데 어정쩡하면 백색 왜성이 되는데 블랙홀 밀도 큰 거 알지? 그래서 덩치가 큰 애들은 백색 왜성의 밀도도 큽니다. 몰랐던 사람 빨리 외워. 어, 신기하네요. 뭐 신기한 게 아니고 갑자기 확 무너지니까. 어, 덩치 큰 애들이 진화해서 덩치 큰 주계열이 백색 왜성이 더 밀도가 커요. 이거 교과서에 있다. 있으니까 이거 모르면 안 돼. 이거. 그래서 아, 덩치가 클수록 백색 왜성의 밀도가 크구나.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그래서 내가 그래프 한번 보실랍니까요? 여기 그래프 참 좋지? 십오 번 그래프 한번 보다, 한번 보세요.
십오 번 그래프 참 마음에 드는 그래프다. 십오 번 보소. 진짜 이런 건 수능에 한번 나와야 되는데 나오면 애들은 다 틀리겠지. 자, 어떻게 되냐면 주계열은 이렇게 질량이 커집니다. 그럴수록 어떻게 된다고? 백색 왜성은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래서 주계열이 클수록 백색 왜성은 더 작아져요. 왜? 백색 밀도 클라면, 밀도 클라면, 밀도 클라면 작아져야 될까요? 하, 좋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덩치 클수록 백색 왜성은 더 작아. 참 좋은 문제다. 그래서 여기서 누가 저 덩치 크냐면 B가 덩치 크거든. 그래서 백색 왜성은 B가 밀도가 크고 A는 여기 있어요. A는 좀 작은 애. A는 질량이 작은 주계열이야. 그래서 밀도가 어, 백색 왜성 밀도가 좀 크지. 하, 좋은 문제였습니다. 십육은 어, 이런 거 수능에 나오면 뭐 다 틀리겠지. 이건 그냥 고난도다. 문제가 좋은 게 아니고. 어차피 너가 별의 물리량은 어렵다 싶으면 마지막에 해야 되는데 아마 십육 번 푼 사람이 없을 거야. 십육 번 너무 고난도라 가지고. 뒤에 이십도 어렵고 하나만, 두 개만 더 하자. 쌤이 십육을 어, 우리 그 이 별의 물리량에 나오는 공식이 이거밖에 없지? 뭐 있어? N 등급차는 이 점 오의 N승 써도 됩니다. 이거 써도 되지만 요거보다는 뭐가 더 정확한 공식이고 뭐야? 십의 오분의 이승의 N승배 밝기차가 된다. 요거 하나 있고 또 외워야 되는 거 뭐 있어? 이거 겉보기 밝기란 멀면 당연히 어둡게 보인다. 거리 제곱에 반비례. 하지만 밝으면 밝게 보이니까 광도와는 비례한다. 공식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뭐 광도 공식은 뭐 당연히 알 제곱 티 사승이니까. 그러니까 이건 너무 기본이니까 사실 두 개만 외우면 되거든. 해보자. 조금 고난도지만 풀어줄게. 자, 문제의 마지막 줄에 뭐라 되어 있냐면 이게 같다 돼 있어요. 기역과 디귿이. 그런데 광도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어, 디귿과 기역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요거 넘기면 된다. 넘기면.
야, 이게 겉보기 밝기가 같다 돼 있거든. 문제 마지막 줄에. 그런데 거리가요, 디귿이 몇 배 뭐냐면, 아이 눈이야, 백 대 천, 천육백이니까 거리가 열여섯 배나 멀어요, 디귿이. 그럼 자, 빨리 해보자, 공식으로. 자, 그러면 이건 같다 했으니까 일, 요 거리가 열여섯 배. 이래, 열여섯, 이렇게 이백, 이백오십육. 그래서 디귿이 기역보다 실제로 이백오십육 배 밝다. 이렇게 하고 문제를 시작해야 됩니다. 문제에 힌트가 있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아, 쌤, 가예요. 그게 없는디요. 그걸 너가 죽이려고 만든 문제니까 진짜 이거 풀어서 맞추면 너가 하산해도 된다. 학원 그만둬라. 더 이상 학원을 다닐 필요가 없다. 어? 이거 할 줄 알면. 꼬았거든. 너가 죽이려고 꼬은 문제라고. 근데 자, 해볼게요. 아까 기역과 디귿이, 아까 디귿이 몇 대, 몇 배 밝느냐면은, 어, 기역보다 이백오십육 배 밝아야 되거든. 어, 근데 어, 누가 반지름인지 안 나오는데요, 선생님. 못 푸는 거 아닙니까? 하, 그래서 이게 정말 너무 고난도다. 근데 수능에 이 정도 수능이 나올 수 있느냐? 나는 가능하다 봅니다. 왜냐하면 작년 그 별의 물리량이 진짜 어려웠거든. 작년 수능이. 근데 올 유월 달도 이 별의 물리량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별의 물리량이, 아, 어차피 마지막에 하기 때문에. 자, 누가 더 반지름일까 고민해보자. 자, 해볼게요. 어, 만일 이거를 반지름이라고 한번, 한번, 한번 생각해 볼게. 그럼 이걸 T라 해야 되거든? 그러면, 그럼 이백오십육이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진짜 문제 수준이 높네. 한번 해볼게. 그러면 대충 반지름이 두 배고, 어, 기역과 디귿 맞지? 어, 안 되겠다. 왜 안 되느냐면은 이게 같네. 뭔가 같아요. 이게 사일에 같네요. 근데 반지름이 두 배 된다고 이백오십육이 될 수는 없잖아. 안 그래? 만약 이거를 반지름이라고 생각해봐라고. 온도는 같은데 반지름이 두 배. 반지름 두 배 해봤자 네 배밖에 안 되는데 이게 아닌 거야. 이게 여기를 T로 해야 돼. 여기를 T. 그리고 이쪽을 반지름으로 보자. 이러면 뭔가 말이 약간 맞습니다.
이라면 된다. 왜 이러면 되게? 그러면 이게 약 한, 왜냐면 이게 약 한 이 점 몇 배쯤 되는데 어차피 사승해야 되니까 요래 해야 이백오십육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X축이 T고 Y축이 반지름입니다. 크, 문제 참, 문제 죽이네 죽여. 수준이 있죠. 그냥 어렵다. 약간 수준이. 그 다음에 니은의 동그라미 C? 동그라미 C가 어디 있는데? 아, 이거 구해라고? 이거 뭐 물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디귿에, 아, 이거 조심해야 된다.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약간 복습이지. 내가 단위, 단위란 말 나오면 조심해야 돼. 단위 시간당 방출한다. 이러면 그냥 광도입니다. 단위 시간 방출하는 에너지. 근데 단위 시간에 뭐 말이 들어가면 골치 아파지노? 단위 면적. 단위 시간에 단위 면적이란 말 들어가면 됐다 골치 아픕니다. 어떻게 해야 되노? 면적을 나누면 T 사승이에요. 시그마 T 사승. 그래서 디귿에 보면 이게 단위 면적 이랬기 때문에 아, T 사승만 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니은하고 리을이 온도가 몇 도 차이 나는지만 하면 돼요. 근데 광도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어, 디귿과 리을이 디귿과 리을이 광도가 같죠? 디귿과 리을이 맞지? 근데 아까 몇 배랬지? 기역과 니은보다 아까 몇 배 밝다 했어요? 이백오십육 배 이렇게 더 밝다 했거든? 그럼 이렇게 풀면 끝이야. 끝! 이러면 됩니다. 그러면 니은하고 니은하고 리을의 온도를 구하고 싶다. 온도 어떻게 해? 온도는 요 T 사승이제. 요거 쓰면 되지. T 사승. 요거 쓰시면 되죠? 그럼 R제곱 L 이러면 되지. 그럼 야, 디귿 은근 쉽네. 그럼 T 사승이 이제 우리가 답이거든? L 몇 배? 이백오십육 배. 근데 반지름은 반지름은 누가 더 커? 어? 반지름은 디귿이 더 크네? 맞죠? 두 배인가 크죠? 맞지? 니은보다 어...
어, 두 배 이상이가. 아이고야, 씨. 반지름은 니은이 리을보다, 아, 딱 두 배네, 두 배. 아, 두 배네요, 두 배. 그래서 리을이 어, 두 배다. 이의 제곱. 이러니까 아무튼 뭐 팔분의 일이 아니고 육십사분의 뭐 일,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거 디귿은 별로 안 어렵네요. 아이고, 어려운 거 했다. 자, 그 다음 빨리 하자. 다 했다. 조금만 더 하고 또 새 거 해보자. 아이씨, 어려워. 이십 번은 너무 어려워서 하지 않고 하나만 딱 하겠습니다. 십구 요거만 하고 또 다시 문제 풀자. 괴롭지만 한 두 달만 참으면 끝입니다, 여러분. 진짜. 지금 벌써 팔월 중순 아닙니까? 구월, 시월 중순. 앞으로 뭐 엄격히 따지면 뭐 구십 일 남았지만 막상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은 십 주 이 정도입니다. 자, 십구 니은 잘 봐라. 와, 이런 거 진짜 수능에 나왔으면 좋겠다. 아마 나오면 다 틀릴걸. 쉬운데 다 틀린다. 야, 십구의 니은 봐라. 쉬운데 다 틀린다. 고지자기 약한 사람 봐라. 고지자기 약한 사람 자 봐라. 십구의 니은 봐라. 쉬운데 다 틀리는 문제다. B. B의 사십이 어디 있냐면 여기쯤 있어요. 그러니까 사십이 북극일 때 B가 여기 있어. 그럼 이 거리와 어, 흰색이, 흰색이, 아, 라라라, 쏘리, 쏘리. 쏘리, 쏘리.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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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지금 내가 그림을 잘 못 그렸지. B는 흰색 동그라미를 써야 되네요. 그래서 흰색 동그라미 여기 있고 B가 여기 좀 있어요. 이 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한번 봐봐봐. 어? 흰색 사십하고 B가 몇 칸인지 재기가 힘들지? A는 재기가 좋아. 딱 한 칸이야. A하고 A의 사십하고는 딱 한 칸이에요. 그래서 씨 뭐야? 그럼 선생님 거리 다르네요. A는 한 칸인데 B는 한 두 칸 정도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니은에 다르네요. 이렇게 빨리 풀면 니은이 달라 보입니다. 근데 문제에 엄청난 조건이 있어요. 뭐라 나와 있게? 위에서 두 번째 줄 봐봐. 일정한 경도.
일정한 경도로 동일한 속도로 움직였다 이랬기 때문에 북극에서 각각의 경도로 움직였으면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거리만큼 이동하게 돼 있어요. 이게 문제에 엄청난 힌트를 준 거예요. 야, 똑같은 속도로 똑같은 각각의 경도로 움직였다. 그럼 한 칸 가면 얘도 한 칸 가야 되고 두 칸 가면 얘도 두 칸 가는 거야. 아, 이거는 이, 이 길이에 속은 거야, 너가. 그래서 지금 나이가 같기 때문에 사천만 년이라고 나이가 같기 때문에 똑같은 거리를 이동해야 돼. 똑같은 거리. 진짜 신기한 문제지. 요거 저 그 십구 회 니은에 딱 별표 치놓고 나중에 또 해봐. 자, 이십은 어려워서 생략하고, 자, 그 다음 거 빨리 하세요. 빨리 하고 좀 질문 좀 받게. 그 다음에 되고 이십육 회가 빨리 하소.